무슨 일을 할 때 굉장히 신중하신 편이에요.
음.
그래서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건너야 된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음.
그거는 양띠분들을 보고 얘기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
어, 그래서 양띠분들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홍련아씨당입니다.
네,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이제 또 갑진년 처음으로 올라가는 영상이에요, 선생님.
네.
갑진년이 또 밝았는데 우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또 인사 한번 해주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음.
갑진년에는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웃을 일 많이 생기시고 아무튼 소원 성취하시고 대박 이루시길 바랍니다.
음. 좋습니다, 선생님. 네.
네네네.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우리 첫 번째 영상으로 기분 좋게 우리 양띠분들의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갑진년 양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 선생님, 우리 양띠분들을 떠올리면 이분들 어떤 인생을 좀 살았을 것 같다 느껴지신 게 있을까요?
양띠는요, 일단은 양을 보면은 굉장히 순하잖아요.
음.
그래서 양띠분들은요, 마음이 굉장히 착해요.
음.
그리고 착하신 것도 착하신 건데 나이에 안 맞게 되게 어, 성숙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양띠분들은 많이 활동적이고 친화적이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무슨 일을 할 때 굉장히 신중하신 편이에요.
음.
그래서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건너야 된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음.
그거는 양띠분들을 보고 얘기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 그래서 양띠분들은 많이 점잖죠.
아.
<laughs> 네.
아. 그럼 우리 양띠분들은 선생님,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럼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거가 있던 거예요, 선생님?
네. 양띠분들은 일단은 말수가 많이 적어요.
음. 음.
말수가 많이 적어서 말수가 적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조금 제멋대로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많아서 양띠가 그거에 대해서 말을 안 해서 그러는데, 아, 양띠는 비판적이다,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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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양띠분들이 의외로 어, 작은 돈에는 되게 아끼는데 작은 돈에 집착하다 보니까 어, 딴 거를 못 봐요. 시야가 좀 좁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더 넓은 산을 좀 못 보시는 경향이 있어서 좀 안타깝지만은 솔직히 시야를 넓히셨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은 그래야지 더 크게 크게 많이 많이 금전을 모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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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관점에서 말씀해 주셨네요.
그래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 작은 돈을 집착하기보다는 큰 걸 보셔야 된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네요. 네.
아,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네요.
네, 네.
그럼 우리 양띠분들한테 작년 계묘년은 어떤 한 해였던 것 같으세요?
음, 지금 말씀드린 게 계묘년에 해당되는 거예요.
음. 아.
네, 예. 양띠는 계묘년만 그런 게 아니고 여태껏 그래왔어요.
음. 음.
여태껏 그래왔기 때문에 솔직히 작은 거에 집착해가지고 음, 큰 거를 못 봤기 때문에 빛을 못 보셨던 띠 중에 하나가 양띠예요.
음.
어, 그래서 양띠는 사람들한테 오해도 많이 사고, 그리고 되게 기회를 많이 놓쳤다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빛을 많이 못 본 띠예요.
음. 음.
그래서 음, 계묘년에도 그랬답니다.
음.
네.
음.
어.
아, 그러면 우리 양띠분들한테 이 계묘년 한 해는 뭔가 될 듯 안 될 듯 하면서 계속 꼬꾸라지고 좀 이런 답답했던 한 해였다면은 어쨌든 갑진년이 새롭게 밝았잖아요.
네. 네. 네.
이 갑진년에는 우리 양띠분들 좀 많이 좀 많은 것들을 좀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찾아올 수 있을까요?
갑진년에는요, 음, 뭐가 좋다라기보다는요, 음, 아까도 얘기했듯이 양띠분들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양띠 성향은 변하지가 않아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음.
그렇지만은 양띠분들이 노력하면 얼마든지 번성, 변, 되게 번창하실 수가 있는 띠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 어, 모든 걸 바라볼 때 되게 크게 크게 바라보세요.
음.
그러면은 기회가 널리고 널린 게 어, 되게 무수히 많거든요.
음. 음.
어떤 분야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사람들을 바라볼 때도 한 사람만 집착해서 보지 마시고 여러 사람들을 바라보면은 되게 사람들이 되게 많이 많이 신경을 써주실 거고, 그리고 뭐 작은 것만 바라보지 마, 마시고 여러 군데 여러 방면을 보시면은 뭘 하나를 보시더라도 음, 재테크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청약을 넣으신다든지 그런 것도 되게 많이 많이 시야를 넓혀서 보셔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아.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보시면은 많이 운이 좋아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이고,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 많이 피알을 하고 다니셔야 비판적이지 않다라는 소리를 들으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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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뭐가 좋다라기보다는 성격을 조금 많이 어, 내성적인 거를 외향적으로 변화를 시키셔야 된다.
음.
이렇게 저는 보여져요.
음. 음, 아, 어떤 거냐. 그러니까 우리 양띠 분들은 어떻게 보면 그냥 그거네요. 지금까지는 좀 내가 주체가 아닌 삶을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내가 좀 주체가 돼서 나를 위해서 산다는 게 좀 필요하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선생님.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그럼 우리 양띠분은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움직인다면 갑진년 한 해에 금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얻을 수 있는 게 좀 많이 있을 수 있을까요?
어, 그렇게만 하시면은, 어, 여태까지 못 이룬 거를 이루셨을 테니까 소원 성취가 되겠죠.
음.
음, 네.
음, 어, 좋네요. 어쨌든 우리 갑진년 한 해 우리, 우리 양띠분들 선생님 말씀해주신 것들을 잘 기억했다가 나아간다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 얻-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양띠 위해서 또 해주실 말씀 한 말씀 더 부탁드릴게요.
어, 양띠분들 항상 제가 봤을 때 제가 보신 분들만 유독 그랬을 수는 있는데 항상 주눅 드신 분들이 많았고 기가 약하신 분들이 많으셨어요.
음. 음.
근데 굳이 그렇게 살지 마시고 기 피시고, 그리고 하고 싶은 말씀도 하시고, 그리고 시야도 넓히시고 그러면서 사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운수 대통, 재수 많이 받으시고 음, 그리고 소원 성취도 많이 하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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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 갑진년 이후부터는 쭉쭉 성장 많이 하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 오케이, 좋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또 감사하고요. 오늘 말씀해주신 건 또 띠만보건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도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